오케이.
뭐 근데 클릭 소리 있는 게 더 쉬울 거야.
모르겠는데? 이거 <laughs> 쉬운 거 같다가 씨발 어려워 보이게 씨발. 뭐야 이게. 아, 어려운 편인 거 같은데? 길을 똑같이 해놨는데? 뭔지 모르겠다. 내가 볼 때 슈퍼팩도 좀 있어. 길도 그지같이 만들어놓고 간격도 좀 좁은 편이야 얘가. 아이, 진짜 지랄인데 저 뭐냐 방금? 뭐냐 방금? 아, 저 간격 봐라, 간격 봐라. <laughs> 지랄. 이거 뭐야? 이거는 일단 쉬운 편일 수가 없고 몇 위까지 했어?
어, 어.
몇 위까지?
일단은 끝나고 알려줄게, 정답은.
오케이?
싹 다 끝나고. 어.
일단 적어도 100위대야. 진짜 낮게 잡아서 100위대야 이거는.
<laughs> 오케이. 60에서 90, 12.
그러니까 한 70대로.
70?
어허.
결정?
결정.
I'm literally just like, I'm literally past it, bro.
Oh my god.
Just dead, bro. About a click pattern.
빙글빙글한데 이거?
What's up, Alan?
어, 너가 좋아하는 색깔.
근데 이건 진짜 대충 봐도 지랄이다. 이거 말이 되냐 이게? 근데 이랬는데 사실 저거 다 갑자기 간격 개 넓은 거였어. 사실 피격 판정 개 넓더라. 이러는 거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왜 두 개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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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두 자릿수야. 이건 두 자릿수가 맞고. 어이 눈 아파. 어이씨 이 뭐야? 저 프리파이 하는 애들은 다 돈 받고 하는 거야? 이건 일단 최소 50p에 미고 이거는 몇 개인지 안 물어봐도 좀 상상이 가. 이거는 존나 많아 일단. 길이 생각보다 잘 보여.
어,
그래가지고 12, 20에까지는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32대.
32. 오케이.
어허.
이제 다음.
7개월 전? 7개월 전 오히려. 7개월 전 오히려. 지금 보기만 해도 길 족같이 만들 만한 게 엄청 많죠. 색감도 그지 같죠, 그냥. 아직까지는 막 크게 그지 같지 않아. 내일 했는데 지금 벌써? 아, 예, 이거는 봐야겠는데? 지랄인데, 이거는?
이랬는데 초반에도 사실 페퍼백 한 10개 있음. 사실 초반도 쉬운 게 아니었던 거임. 이 새끼 가져온 거 다 100위대 아닌 거 같은데?
I rebeat Aquamarine.
아, 그래? 근데 짧은데? 짧으면 이거 살짝 보정 있잖아. 좀 나아지잖아.
어, 짧으면 당연히.
근데 top5 데몬이었대. 그러면은, 근데 이게 7개월 전이니까?
참고로 말하자면 이거 완전 옛날 레벨이거든. 옛날 레벨 기준으로 말해준 거야, 이거. top 5가.
7개월 전이면은 별로 옛날 아니지 않음?
아니, 아니, 완전 고전 레벨이라고. 완전 고전.
아, 근데 한 번 더 깬 거야, 그냥?
어, 아니, 봐봐, 봐봐, 들어봐. 들어봐. 잘 들어봐. 소리. 이 사람 말하는 거.
I rebeat Aquamarine.
봐봐. 아예 Rebeat Aquamarine이라고 했잖아. Rebeat. 다시 깨다.
음.
다시 깬 거야.
야, 오른쪽 아래 쇼츠 뭐야? 이거 저거 뭐야?
레르 아.
세 번째 뭐야? <laughs> 뭐야, 씨발, 잠깐만.
아, 그냥 처음부터 한번 볼래? 한번? 처음, 한번 처음부터 봐봐.
대박. 야, 야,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야, 나 이럴 거 같았어. 야, <laughs> 야, 이게 뭐야, 미친, 씨발. 야! 그럼 일단 이게 32 같아. 이게 32대 같아.
아, 이거 어,
아니다. 아, 32, 32. 이거 32대.
오케이, 이거 32, 오케이.
어, 이렇게 잘 만들었다. 뭐냐?
아, 이거 진짜 고퀄이야.
아, 이 새끼 뭐 102대 밖을 안 가져왔는데, 그냥?
<laughs>
다 102대 안쪽인데? 근데 또 작가, 아니, 뭐야. 이 메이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개빡세게 디자인해놓고, 막 쉽게 내는 걸 원하진 않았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거 22대 간다.
22, 오케이. 어.
진짜 거지 같다, 저거. 아이, 내가 볼 때 지금, 와, 야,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laughs>
진짜 십덕 같다, 이거 뭐야.
약간 여기서부터 아직 미완, 약간,
아, 디자인, 다시 디자인 다 안 한 거예요?
약간 아직 덜 됐어.
근데 나는 12대 아니면은 한 자릿수인 것 같아. 말이 안 된다, 이게 뭐냐.
근데 또 한 자릿수는 쟁쟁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10대인가?
맞춰보세요.
이게 끝이야?
어, 끝.
어, 1년 전? 1년 전? 1년 전? 1년 전? 그럼 12대. 12대다. 이거 12대다. 맞췄다, 지금.
12.
어.
<laughs> 어, 사일런트 폴터가이스트 포럼 미등재.
아. 어?
<laughs> 순위 없어, 얘.
야, 미등재를 섞어놓으면 안 되지, 새끼야.
애슐리 웨이브 트라이얼스 포럼 미등재.
어? 야, 니 맞춤 갈래?
<laughs> 아쿠아마린 포럼 미등재. 에메티스트 언, 언베리파이. 아직 클리어한 사람이 없어.
어? 그 정도야, 저게?
어, 오로치 언베리파이.
아니, 근데 이상하다 하고 있었는데, 이게. 아, 진짜.